네, 오늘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어, 어제 말씀에서 바울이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하는 이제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세워가는 모습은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위의 것을 찾는 삶을 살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어떤 은혜, 또 위의 것을 사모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필요하지만 반대로 땅의 것을 버리려고 하는 모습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위의 것을 찾으려고 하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려면 먼저 사실은 땅의 것을 버리려고 하는 모습이 이루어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위의 것을 찾는 모습이 되어야 이제 그런 이제 믿음의 모습이 온전하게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안에 여전히 땅의 것을 찾으려고 하는 마음도 있고 위의 것을 찾으려고 하는 마음도 있으면 어, 결국에는 위의 것을 찾으려고 하는 마음이 온전하게 세워질 수 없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우리 위의 것을 찾으려고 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려면 먼저는 땅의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다라는 것을 믿고 땅의 것을 찾으려고 하지 않는 모습, 땅의 것을 버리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바울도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네, 배설물로 여기고 이제 버린다라는 고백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 우리가 위의 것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땅의 것을 버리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삶을 살아가지만 여전히 내 안에 이 땅도 좋습니다. 여기도 좋사오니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사는 삶을 온전하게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위의 것을 찾으려고 하는 마음보다 땅의 것을 버리려고 하는 마음을 세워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위의 것을 찾기 위해서 땅의 것을 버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바울이 땅의 것을 이제 버리려고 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 때 땅의 것을 버리려고 하는 모습이 되는가, 그걸 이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어, 먼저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십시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아멘. 아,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바울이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 어, 우리가 위의 것을 찾으려고 할 때 땅에, 땅의 것을 버리려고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어, 땅의 것을 버릴, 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땅의 것을 버린다, 위의 것을 찾기 위해서 내가 땅의 것을 포기하고 위의 것만 온전히 사모하면서 삶을 살겠다라고 할 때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내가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버려야겠다 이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것을 죽여야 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버리라와 죽여라는 정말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네. 버리는 건 그냥 내, 내가 갖고 있는 거 버리는 거지만, 죽는 건 내가 완전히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고 또 위의 것을 찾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려면 땅의 것에 대해서 아예 죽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네, 그 정도로 우리가 이 땅의 것을 버리고 포기하고 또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본문을 보시면 죽여라 라고 할 때 이 단어가 헬라어로 네크로사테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죽은 시체가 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은 시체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땅의 것에 대해서 생각할 때, 땅의 것을 대할 때 마치 죽은 사람처럼 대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땅의 것을 생각하면 그냥 아무 반응도 없는, 아무런 감정도 없고 아무런 어떤 그런 반응도 없는 그냥 죽어 있는 것 같은 모습, 그런 모습이 될 정도로 우리가 땅의 것을 버리고 멀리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아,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아, 우리가 이제 땅의 것에 대해서 죽어야 하는 이제 대상을 사도 바울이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예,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대할 때 마치 죽은 자처럼 예, 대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런 것들이 땅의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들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자꾸 이런 음란이나 부정이나 악한 사욕이나 정욕이나 탐심 같은 마음이 드니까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땅의 것을 붙잡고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모습들 앞에 우리가 완전히 죽은 자처럼 서야 한다라고 예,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오 절, 오 절 후반부터 보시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예, 이런 말씀을 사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땅의 것을 대할 때 시체가 되어야 하는데, 죽은 자처럼 되어야, 되어져야 하는데, 사도 바울이 왜, 왜 우리가 땅의 것을 대할 때 아예 뭐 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죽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냐면, 우리가 땅의 것을 붙잡고 삶을 살아갈 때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는요, 우상 숭배하는 모습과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땅의 것을 붙잡으려고 하면 땅의 것을 대할 때 막 내가 살아있는 것처럼 막 반응하고 그걸 계속 붙잡으려고 하고 사모하려고 하고 이런 마음이 내 안에 생길 때 그 모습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우상 숭배하고 있는 모습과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향해서 진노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위의 것을 찾으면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내 안에 자꾸 땅의 것에 대한 마음이 있어요. 여전히 내 안에 이런 음란이나 부정이나 사욕이나 어떤 악한 정욕이나 탐심이 내 안에 계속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자꾸 내가 땅의 것을 붙잡고 땅의 것을 추구하고 땅의 것을 얻기 위해서 삶을 살아갈 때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실 때는요, 우리가 우상 숭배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진노를 행하신다면, 여러분, 땅의 것을 버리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땅의 것에 대해서 우리가 죽는 게 맞을까요? 네, 죽는 게 맞는 겁니다. 그죠? 그냥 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아, 이거 버리면 다음에 또 주워야지 <laughs> 이런 마음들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아예 죽어버리면 더 이상 다시 죽어갈 수도 없고 다시 죽고 싶은 마음도 생기지 않고 아예 그냥 땅의 것에 대해서는 완전히 단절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삶이 땅의 것을 추구하면서 삶을 살아갈 때 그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과 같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향해서 진노를 행하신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분명 이 땅의 것을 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땅의 것 앞에서 죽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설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우상 숭배와 같은 죄에 빠지지 않도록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런 것들이 내 안에 생기지 않도록 우리가 이런 모습 앞에서 죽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이런 부정이나 음란이나 사욕이나 악한 정욕이나 탐심으로부터 우리가 날마다 죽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기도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을 보시면 우리가 죽어야 할 모습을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줍니다. 어떤 모습을 우리가 죽여야 하는가? 사도 바울이 이제 우리가 죽, 죽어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죽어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죽어야 되는데 어떻게 죽어야 되는가? 그걸 알아야 우리가 이제 제대로 죽을 수 있겠죠. 말로는 죽겠다 죽겠다 하는데 여전히 살아서 <laughs> 땅의 것을 붙잡고 삶을 살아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뭘 죽여야 하는가 그걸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 먼저 한번 보십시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아멘. 어, 바울이요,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하는 것을 벗어버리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어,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요, 이 분함이나 노여움, 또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하는 것을 어, 금하고 멀리해야 한다는 걸 잘 알거든요. 예, 내가 예수 믿고 나서 이런 것들을 가까이 하면서 살면 안 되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가요. 그런데 어떤 상황이 생기면, 어떤 순간이 되면 나도 모르게 이런 모습들이 될 때가 있습니다. 막 분함이 생기고 노여움이 생기고 어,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하는 것, 예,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생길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감정들이 상하게 하는 모습들이 우리 일상에 사실은 얼마든지 일어납니다. 얼마 전에 저, <laughs> 저도 저희 첫째하고 밥 먹는데 <laughs> 이제 괜히 이렇게 좀 까칠하게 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한마디 한다고 좀 이렇게 세게 얘기하는데 <laughs> 그게 또 이제 마음이 상해가지고 막 이제 좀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거든요. 별거 아닌데 나도 모르게 그 순간이 되면 막 이제 마음에서 분노가 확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감정을 표출하고 그런 이제 상황들이 생기는 거죠. 근데 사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이런 모습으로 살면 안 되지라는 걸 너무나 잘 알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분노, 어떤 분함, 노여움, 이런 마음, 이런 감정을 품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이런 생각을 품었을 때, 분노했을 때, 노여움이 생겼을 때, 아, 내가 아직 인간이 덜 됐구나. <laughs> 내가 아직 예수님 믿으려면, 예수님처럼 되려면 아직도 멀었구나. 뭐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런데 아, 여러분, 그런 모습들이 생길 때 예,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고 또 우리가 또 이렇게 쉽게 또 우리의 감정이 상하고 하는 그런 순간들이 분명히 생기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이, 이 모습은요, 이런 감정이 상한 상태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것이 점점 심화되는 거예요. 점점 분노가 내 안에 쌓이고 내 안에 분함이 쌓여서 이게 이제 표출되는 거죠. 미움으로, 증오로. 그래서 누군가를 해치려고 하는 마음, 악한 생각을 품게 하고 누군가를 향해서 뭔가 해를 끼치려고 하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을 때 그 모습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심화돼요. 분함, 노여움, 악의, 어떤 이제 비방하는 말, 이런 식으로 점점 이 모습이 내 안에 있는 모습에서 <laughs> 바깥으로 표출되는 모습으로 바뀌어갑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상하고 분노가 생기는 일들은 일상에 얼마든지 일어납니다. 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누군가를 해치려고 하거나 누군가에게 악을 끼치려고 할 때 그 모습이 이제 땅의 것을 찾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그런 마음들을 버려야 한다. 그 모습 앞에서 우리가 죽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안에 생기는 어떤 감정의 상함들 있죠. 분함, 노여움, 이런 마음들을 품고 아, 이것을 가지고 계속 심화시켜서 누군가를 향해서 그냥 막 미움을 쏟아내고 증오를 쏟아내고 또 그 사람을 향해서 뭐 악한 생각을 품거나 악한 일을 하거나 그런 모습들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습은요, 사도 바울이 오늘 이제 본문에서도 말씀하고 있지만 우리가 예수 믿지 않은 모습과 똑같다고 말합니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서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런 말씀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지 않았을 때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고 난 우리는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예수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렇게 산다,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움만 하는 모습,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다. 이거 결국에는 우리가 예수 믿지 않은 삶을 여전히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모습들로부터 우리가 멀리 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분함, 노여움, 네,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걸 네, 어떻게 해야 되냐면 털어버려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예, 바울이 이런 말씀도 하는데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예, 아멘. 우리가 분이 생깁니다. 네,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계속 예, 마음에 품고 있다가 그것 때문에 죄 짓거나 예, 하지 말라는 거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분이 생겼어도 다 털어버리라는 거예요. 해지기 전에 다 털어버려라. 하루가 지나기 전에 다 털어버려라. 예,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화가 나도 그 화를 가지고 계속 품고 그걸 막 증폭시키는 게 아니라 털어야지, <laughs> 털어내야지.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우리 안에 있는 감정들, 상한 감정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힘쓰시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또 우리가 멀리해야 될 구체적인 어떤 이 땅의 것을 추구하는 모습이 뭐냐면 사도 바울이요, 거짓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우리 구절 말씀 함께 보시죠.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아멘. 어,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바울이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데요. 근데 여러분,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면서 바울이 이런 말씀을 덧붙입니다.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예. 왜 이 말씀을 덧붙였냐면 거짓말하는 모습이 옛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 옛사람은 예수 믿기 전의 모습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삶을 살아갈 때 거짓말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반대는 어, 뭐라는 거죠? 어떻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산다는 거예요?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진실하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사실 살다 보면 어, 때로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뭐 이렇게 막 심각하지 않은, 뭔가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은, 어느 정도는 그냥 이렇게 좀 감추고 싶거나 아, 이렇게 드러내고 싶지 않을 때 그냥 이 정도 거짓말은 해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향해서 어느 정도 해를 끼치지 않는 모습이 된다면 그 정도, 이 정도의 거짓말은 할 수 있지 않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거짓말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우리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옛 모습과 같다라는 거예요. 믿기 전에, 예수님 믿기 전의 모습과 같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자라면 예, 선택해야 됩니다. 거짓말을 하고 싶을 때 <laughs> 내가 믿음 없는 사람으로 설 것인가, 믿음 있는 사람으로 설 것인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설 것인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으로 설 것인가, 이걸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거짓말할 때 예, 왜 우리가 거짓말하게 되냐면, 내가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진실하면 나에게 피해가 되거나 아니면 나에게 불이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거짓말을 해야 나의 부끄러움을 감출 수 있거나 나의 치부를 드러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우리가 거짓말을 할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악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해치거나 속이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네. 그러시죠? 여러분 거짓말 하세요? 안 하세요? <laughs> 우리가 거짓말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는 거짓말은 누군가를 해치려고, 누군가를 속이기 위해서, 누군가로부터 뭔가를 뺏고 막 내 악한 어떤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거짓말하지는 않아요. 대부분 거짓말을 할 때 보면 내 안에 있는 어떤 감정을 숨기거나 나의 연약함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나의 부족함을 감추고 싶어서, 그래서 드러내지 않으려고 진실하지 못하고 거짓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모습조차도 사도 바울은 옛 모습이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설 때 늘 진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만 진실한 모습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진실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날 보고 계신다라는 걸 믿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누구에게 있든지 누구 앞에 서든지 진실한 모습으로 설 때 그 모습이 결국에는 예수 믿는 자의 모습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우리 일상의 속에는 이런 모습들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분함이나 노여움, 이런 마음들, 감정이 상하는 모습들, 또 거짓말하는 모습들. 뭐 저도 거짓말하는데요. 그죠? 항상 이렇게 어, 이런 모습으로 살지 말아야지, 예, 설교하는 저조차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사실은 우리 힘만으로는 안 되거든요. 네, 내가 분한 마음, 노여움을 품는 마음, 이거 완전히 죽고 싶지만, 이렇게 하고 싶지 않지만 이렇게 살 때가 있습니다. 거짓말하고 싶지 않지만 내 어떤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예, 이걸 우리 스스로는 이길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는 이걸 완전히 죽은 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우리가 이런 땅의 것에 대해서 죽은 자로 서기 위해서는 우리 힘 말고 다른 외부의 힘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힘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십 절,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어, 바울은요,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이유는요, 우리 안에 만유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요, 어느 누구에게도 차별하지 않고 동일하게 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없을 수 없나니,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안에 예수님 계시는 줄 믿습니다. 네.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땅의 것을 완전히 죽일 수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요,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는데, 어, 내 안에 예수님 계시니까 내가 그러면 완전히 땅의 것을 죽은 자로 살겠구나. 그게 아닌 거예요. 네. 어, 우리가 중생과 성화를 좀 구분해야 되는데, 중생은 예수 믿는 겁니다. 그래서 내 안에 예수님 계신 거예요. 근데 성화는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완전히 성화시켜서 내가 성화되었다, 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가 성화의 단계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붙잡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의지해서 끊임없이 내가 땅의 것을 죽이, 죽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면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땅의 것을 완전히 벗어내는 모습으로 성화의 단계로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나 끝났다, 나는 괜찮다, 이게 아니라 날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붙잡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말씀. 내가 날마다 죽노라. 나를 죽여야 된다는 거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나를 온전히 붙들어 주실 때, 그래서 나를 이끌어 가실 때, 그게 우리가 성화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땅의 것을 정말 버리고 땅의 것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어야 하는데 여전히 우리의 삶은 땅의 것을 붙잡으려고 하고 또 땅의 것을 의지해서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실 때 우상숭배와 같은 모습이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이 말씀 붙잡고 땅의 것 앞에서 정말 죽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여, 날마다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온전히 위의 것을 찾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고 싶지만 끊임없이 우리 육신의 정욕과 욕망과 탐심과 악한 생각들이 우리를 붙잡습니다.